자, 지금부터는 파김치를 담으신 거죠?
네, 파김치를 지금 버무리려고 합니다.
파김치 양념은 또 어떻게 해요?
양념은 그 육수물하고
어떤 육수?
다시마 사과 육수에다가 끓인 거시기 저 죽, 찹쌀풀,
끓인 물, 찹쌀, 찹쌀을 끓여서 풀처럼 만든 걸 넣었고요.
예, 이거다 이제 고춧가루 넣고 버무리는 거예요.
고춧가루, 마늘, 그 다음에 어, 매실청, 까나리액젓, 그 다음에 쌀엿을 넣고요.
아, 마늘 안 넣어, 파는. 이것이 양념이야.
앞에 배추김치 담은 거 그 양념에 이어서 또 파김치를 담습니다.
저리 내놔. 그러면 내놔 양념.
근데 파는 안 절이나 봐요?
이거를요.
파는 그냥 씻어서 바로 어, 다듬고 씻어서 김치 양념에 버무리기만 한다.
네, 바로 담아.
좀 하얀데요?
하이.
어, 고춧가루를 더 넣어야겠습니다.
하이, 하이.
고춧가루 부족해서 두 스푼을 크게 넣었고, 파김치는 좀 익어서 먹어야 맛있죠?
생면도 맛있어.
음.
지금 판에 연해서 버무려서 바로 먹어도 맛있어.
네. 음, 좀 양념이 덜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드네요.
아니야. 파가 양념이지 뭔 양념이 덜 들어가.
음, 여기 고춧가루가 뭉쳤습니다. 파김치를 담궈 놓고 어, 누룽지를 끓여서 먹으면 맛있죠.
그렇지요. 파김치는 양념이지. 몸에 좋고 맛도 좋고. 몸에 좋고 맛도 좋고.
우리 된장 여사님이 언제까지 김치를 담글 수 있을까요?
그런 게 언제 내년까지 할란지.
아직까지는 기운이 할만해요?
아직까지는 하는데 내가 이거 사러 갔다가도 또 올까 못 올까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.
음. 내일은 올 수 있을까? 내년엔 올 수 있을까? 된장 여사님, 저 좀 보세요. 잘 먹고 잘 쉬면 기운을 잃지 않으면 됩니다. 자, 일단 드셔보세요. 근데 파김치가 더 간단하네요. 절이는 게 없으니까. 어때요? 딱 보니까 싱거워.
좀 싱거워.
빛깔이.
아무 빛깔 안 된가.
그러면요? 뭐, 음, 뭐가 부족한 것 같아요?
고춧가루가 부르면 뭐가 부족하냐면
까나리액젓? 역시 김치는 짭짤해야. 또 전라도 손맛이요. 젓갈 맛이 좀 강해요, 여러분. 그래서 저희 한번 조미료 같은 건 안 치는데 젓갈은 좀 많이 치시는 것 같습니다.
젓갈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서.
음. 왜 갈치 액젓은 다 썼어? 안 써, 요즘에?
갈치액젓은 없어 떨어졌어.
음, 또 주문하면 되잖아.
옛날에는 황색이 젓을 사서 담으면 김치가 꼬숩고 달아.
음. 음. 그럼 이번에도 갈치액젓 사러 가야 되겠네? 시키거나?
가을에.
음.
이거 어디다 담을게요.
자, 여러분 완성했습니다. 자, 이거 한 주먹 들고 얘기 좀 해주세요.
완성해요.
한 주먹 들고.
한 주먹 들고요.
자, 파김치가 완성됐습니다, 여러분.
맛있게 생겼네.
어, 엄마 손 좀 치워보세요. 그대로 놓고. 자, 여러분 맛있는 파김치 또 익으면 새콤달콤 맛있어집니다. 된장 여사님, 한 말씀
예, 예. 다음에 또 파김치 맛있게 담을게요.
들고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
예, 이렇게 담을게요. <laughs> 예. 그냥 맛, 맛있는 반찬이 지금 할 것이 많은데 몸이 안 따라줘요.
안녕. <laughs> 고맙습니다.
예.